응.
음식 재료 같은 거.
그 미식 찍을 때.
예, 예, 예. 그런 식으로 블랙으로 해서 조명 치는 게 제일 깔끔하긴 하거든.
왜냐면 지금 거기가 스테인리스라서 빛반사도 심하고 이래서 내 생각은 깔끔하게 그냥 오롯이 상이 그냥 나오게.
그냥 그러니까 그냥 그러니까 그냥 블랙으로. 예, 그러 그러면은 뒤를 그냥 암막천 같은 걸로 해가지고.
암막천을 하는데 그때처럼 빼나를 깔까 어때? 그대 생각은? 우리가 소반상을 살 거잖아.
예,
그 뒤에 광목천 같은 거를 깔아야 좀 느낌이 나지 않을까? 어때?
저런 색깔 있잖아요. 저거가 막 한 몇십 미터.
광목이 낫지 않아?
광목이 낫지.
광목 광목이 하얀 거?
하얀 거.
응. 야, 그때 사지 않았나 누가?
하얀 거 너 아니 하얀 거 너무 이상
아, 약간 베이지 컬러, 이제 광목이 흰색, 베이지 컬러 뭐 있지? 나는 그 알거든, 그 느낌을.
음,
아 뭔 뭔지 아는데 그게 너무 밝지 않나?
광목천.
아, 근데 이게, 이게 떨어지게 이렇게.
그걸, 어- 음,
아니 이게 옥수수도 그렇고 색깔이 다 그런데.
아,
상을 담는 입장에서는
예, 영상이 예, 좀 심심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뭐 우리가 어떤 숲에서 하는 거 아니면.
아니면 아예 그렇게 할까? 우리가 그, 그날 명주동에서 뭐 밥 먹어 이러고 대문을 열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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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자기적이긴 한데 뒤에 백으로 뭐 가족 사진 같은 거 이렇게 조금 해놓은 거 아니야?
음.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럼 아니면 집, 집 같은 분위기 소리 때문에 안 돼.
음, 그러니까 그때 그게 예쁜데.
야외는 소리 때문에 안 돼.
그걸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너무 정제돼 있다는 거지. 그 마지막 씬이, 클립이.
네, 마지막에 딱 났을 때 근데 집 같아요 보일 거 보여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에도 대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씬이 있었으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거랑 이으려면 그런 집 느낌이 좀 나긴 해야 돼.